안녕하세요, 꼰대입니다. 와, 바람 엄청 많이 불어요. 이곳은 효천 시티 프라디움. 얼마 전 공사 끝난 바로 옆동 저희 또 공사하러 들어왔어요. 이렇게 바닥, 모양, 복도 전부 다 해주고 이렇게 공사 안내문 일정표 체크해 두었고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모양 작업 다 해주고요. 오늘은 시스템 에어컨하고 전기 조명 하는 날인데요. 신발장 전부 다 철거해 놓았고 제 고객님은 어, 바닥에 매트를 까실 예정이라 바닥 공사는 따로 하지 않아서 모양 작업 따로 진행했어요. 전부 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아트 월이랑 전부 다 철거했고 에어컨 들어갈 위치가 맞지가 않아서 이쪽에서 보면 등박스를 늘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냉장고 박스 다시 제작할 예정이고요. 와, 현장 어수선하죠? 그럼 이렇게 시작해서 어떻게 끝날지 저희가 끝나는 대로 영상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